안녕하세요, 친구들. 선생님은 별동네 생태놀이터 강사 배정아 선생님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그림책을 통해 환경에 관심을 갖고 자연물을 활용해 놀잇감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프로그램은 성주군 종합사회복지관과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이 지원하여 제작하였습니다. 10월의 생태놀이터에는 첫 번째, 산이 화가 났어요 그림책을 보고, 두 번째, 인형의 집 만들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산이 화가 났어요 그림책을 함께 읽어볼까요? 산이 화가 났어요. 첸요링 작가님 글 그림, 남은숙 작가님 옮김. 산이 화가 났어요. 아주 아주 먼 옛날 산이 하나 있었어요. 나는 산이에요. 이른 아침 낯선 사람들이 나를 찾아왔어요. 나와 동물 친구들은 안녕 하고 반갑게 인사했지만 사람들은 우리를 반가워하지 않았어요. 우르르 쿵쿵쿵쿵 쾅쾅쾅쾅쾅쾅쾅쾅쾅쾅쾅쾅쾅쾅쾅쾅쾅. 산이 너무너무 아파하는 것 같아요. 찰컹 찰컹 다카덩 콰당 쿵쿵 두루룩 두두두두두두두. 사람들이 산을 마구 괴롭히고 있네요. 이렇게 계속 산을 괴롭히다 보면 너무너무 화가 나서 정말 참지 않을 수도 있겠어요. 동물 친구들은 모두 다 떠나가 버리네요. 더는 못 참아! 산이 드디어 폭발했어요. 당장 나가!
시간이 흐른 뒤 사람들이 사라지고 동물 친구들이 돌아왔대요. 그런데 또다시 사람들이 찾아오나 봐요. 우와. 아주 아주 먼 훗날에도 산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을 거예요. 친구들이 산이었다면 어떤 기분이었을까요? 산의 마음을 헤아려주고 산의 이야기를 귀에 귀 기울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.
굴뚝도 자리를 잡았습니다. 이렇게 하면 집이 완성! 친구들, 자연물 놀이터로 재밌는 시간 보냈나요? 플라스틱을 사용하지 않고도 멋진 놀잇감이 탄생했네요. 그럼 우리 11월에 생태 놀이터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!